지금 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여기 지금 십이 장 십사 절까지 있는데 이 본문이 너무 기니까 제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하나님께서 갑자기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습니다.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 아들 독생자 이삭을 나에게 번제로 바쳐라.
아멘.
갑자기 나타나셔서 그 말씀을 딱 주시는 거예요. 아브라함에게는요, 차라리 너를 바쳐라, 그게 쉬워요. 너 자신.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이들, 이을 아들 이삭을 바치라는 거예요.
아멘.
가장 어려운 문제를 던져주셨어요. 차라리 네 목숨 바쳐 그러면 바쳐요. 그런데 더 어려운 거 뭐예요? 내 목숨보다 더 소중한 게 뭐예요? 자식이잖아요.
음.
근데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어? 그 이삭을 바치라는 거예요. 뭘로? 번제로 쫙 쪼개가지고 다 태워가지고 하나님께 드리라는 이 숙제가 아브라함한테 떨어졌어요. 쉬운 문제 같으면 누구나 다 통과를 하겠죠. 그런데 지금 이제 이게 본문이 너무 기니까 제가 이제 다 설명을 드려요. 이십이 장 일 절에 어떤 말씀이 나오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사.
아멘.
뭐 하려고요?
시험.
시험하려고. 믿음이 있는가 없는가?
아멘.
복을 받을 만한 자인가 아닌가?
아멘.
내가 예비한 이 복을 누릴 만한 자인가? 취할 만한 자인가 아닌가? 그것을 뭐 하려고? 시험하려고.
아멘.
문제를 딱 숙제를 던져줍니다. 네 아들 이삭을 바쳐라. 자, 지금 이 시간 하나님께서 제 입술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가장 소중한 것이 무엇입니까? 사람마다 조금씩 다르거든요. 자기 생명인 사람이 있고, 내 자녀의 생명인 사람이 있고, 물질인 사람이 있고요, 명예인 사람이 있어요. 자기 자신을 너무 잘 알잖아요. 네가 가장 소중하게 생명처럼 여기는 그것 나한테 바쳐. 만약에 지금 이 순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면 여러분 바칠 수 있습니까? 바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 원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이 심심해서 갑자기 그거 너 나한테 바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아니에요. 뭐 하려고? 복을 주려고. 예비하신 복을 누리게 하려고. 근데 아무나 그 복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받을 만한 자가 받는 거예요. 아멘. 우리는 받을 만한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브라함한테 그 숙제가 딱 떨어졌을 때 아브라함은 그 문제를 사라하고 아내 사래하고 의논하지 않습니다. 왜 의논하지 않을까요?
여자는 남자랑 또 다르잖아요. 열 달을 배에서 이렇게 낳은 아들인데 바치라고 하면 분쟁이 생기잖아요. 분쟁의 여지를 두지 않아요. 의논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지는 순간 아내하고도 의논하지 않고 곧바로 그 말씀에 순종합니다. 그래서 주, 두 종, 두 종과 이삭을 함께 이제 나뭇가지를 가지고 산의 모리아 땅으로 갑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산으로 갑니다. 가서, 이제 가서 이제 두 종에게 너희들은 여기 있어라. 내가 내 아들을 데리고 하나님께서 명하신 산에 가서 예배를 드리고 다시 오겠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제 아들에게 나무, 어? 그 나무를 탁 찔러주고 자기는 불과 칼을 손에 들고 갑니다. 가서 이제 너무 궁금한 거예요, 이삭이. 불도 있고 칼도 있고 나무도 있는데 하나님 앞에 드릴 어린 양은 어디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요. 그때 뭐라고 대답을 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친히 준비하시리라. 아멘. 그 말대로 되어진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입술의 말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왜 중요하냐? 우리 입술에는요, 사람을 살릴 수도 있고 죽일 수도 있는 강력한 권세가 있습니다. 우리가 누군가 저주하자면 그 사람 저주받습니다. 왜? 우리 입술에 권세가 있거든요. 우리가 나무를 보고 계속 저주하자 그 나무 죽습니다. 예수님께서 무화과 나무 저주하니까 그냥 말라버리잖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존재입니다. 그래서 우리 입술로 생명을 살리기도 하고 생명을 죽이기도 합니다. 혀가 그렇게 무서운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혀로 생명을 살리는 혀가 되기 원합니다. 그 이 혀를 잘 사용해야 돼요. 남을, 남에게 복을 빌어주기를 원하는 자, 복이 내게 임할 것이고, 남을 저주하기 좋아하는 자, 그 저주가 자기에게 임합니다. 그래서 내 입술로 뭐 해야 돼요? 복을 빌어줘야 돼요. 내가 누군가를 향해서 복을 빌어줬어. 그가 그 복을 받을 만한 자면 그 복이 임하는 것이고, 내가 복을 빌어줬는데 그 복이 받을 만한 자격이 없으면 그 복이 어떻게 돼요? 부메랑이 돼서 나에게 와요. 내가 빌어준 복이 그대로 오는 거예요. 그래서 할 수만 있으면 여러분은 여러분의 입술을 열어서 복을 빌어주시기 원합니다. 아멘. 빌어주는 만큼 내가 복을 받는다니까. 이게 성경의 원리예요. 음. 남이 잘 되기를 계속 기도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 그 잘 되기를 기도해 주는 그 기도가 나에게로 와. 복으로. 할렐루야. 우리 입술에 권세가 있기 때문이에요. 막강한 권세. 심중에 자면서 누워서 심중에 하는 그 소리도 하나님은 들으십니다. 아무도 듣는 자가 없는데 하나님은 들으세요.
그 지금 이스라엘이 이스라엘의 그 복을 누리는 아브라함의 아브라함이 지금 그 하나님께서 시험을 다 하려고 해 던졌을 때 그 문제를 정말 잘 통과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칼을 가지고 다 자기 아들 이삭을 다 칼로 실제로 신용만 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잡아 죽이려고 딱 하는 순간, 자, 우리 거기 한번 읽습니다. 자, 창세기 이십이 장 십이 절. 이거는 한번 우리가 그 본문을 같이 읽어봐야 돼요. 시작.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아멘. 여기 무슨 단어가 나오냐면 경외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그전에는 하나님을 몰랐을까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자였어요. 하나님을 계속 섬겼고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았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자였어요. 그런데 이제야 이 단어가 나와요. 어느 때? 가장 소중한 것을 하나님 앞에 턱 드릴 때. 아멘.
아멘.
그것이 생명이든 명예든 내 물질이든 내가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것을 하나님 앞에 턱 드릴 때, 그때 하나님이 내가 이제야 아브라함 네가 나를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할렐루야.
아멘.
이자가 복을 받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다 하나님을 믿잖아요. 예수를 믿잖아요. 그런데 이 단계까지 못 가는 거예요. 나의 가장 소중한 거, 내가 도저히 포기할 수 없는 거, 내가 도저히 내려놓을 수 없는 그거, 그거 하나님께서 너 그거 내려놔. 너 그거 나한테 줘 했을 때 설레설레 흔드는 저와 여러분이 아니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주님께 바치겠습니다. 아멘.
아멘.
그러한 자, 그러한 자가 복을 취하는 거예요. 그러한 자가 복을 누리는 거예요. 아무나 예비, 예비하신 복을 누리는 게 아닙니다. 내가 이제야 너를 경외하는, 네가 나를 경외하는 줄을 내가 알겠다. 딱 그것이 통과되는 순간, 자, 십삼 절 봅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 즉 한 수양이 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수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십사 절 결정타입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더라 하리라 하더라. 아멘. 여호와 이레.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준비하시는 거예요. 뭘? 친히.
아멘.
미라클 선교교회에 문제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친히 준비해 놓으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근데 그 복을 주, 주시기 전에 시험을 하세요. 이 복을 받아 누릴 만한 그릇이 되는가 안 되는가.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복이 있는데 그 복을 딱 주기 전에 테스트를 거쳐야 돼요. 그것을 통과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 원합니다. 음. 그게 뭐냐? 하나님과 견주어서 바꿀 만한 그 막강한 것을 하나님 요구하시는 거예요.
아멘.
어떤 데는 내 생명을, 어떤 데는 내 물질을, 어떤 데는 내 자녀를, 어떤 데는 내가 하고 있는 그 일을 너 내려놓고 나한테 따라와. 그럼 할렐루야, 아멘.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 원합니다. 이 믿음이 참 쉬운 것 같은데 쉽지 않아요.
아멘.
어려워요. 쉬울 것 같으면 다 복을 받아 누리겠죠. 어렵기 때문에 그 어려운 만큼 하나님이 예비하신 복이 큰 줄 믿습니다.
네.
이 경외하는 자라는 말이 나오고, 이 경외라는 말이 굉장히 많아요. 경외가 뭐냐? 두렵고 공경하면서 두려워하는 거예요. 우리는 사랑의 하나님만을 아는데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라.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의 하나님이기도 하지만 그분을 두려워할 줄도 알아야 돼요. 근데 요즘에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잘 두려워하지 않아. 그래서 자기 마음대로 해요. 경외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까지도 포함됩니다. 자, 시편 삼십사 편 구 절 십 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제가 천천히 읽어드릴게요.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아멘.
아멘.
뭐 하는 자에게? 경외하는 자에게. 하나님을 공경하고 두려워하는 자에게. 십 절에 이렇게 말씀이 나옵니다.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아멘.
우리 김수환 목사님이나 또 저나 여기 계신 분 능력이 있잖아요. 세상에 나가서 얼마든지 우리 필요한 것들을 위해서 일할 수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접어. 그 일 포기해. 예배드려. 여기서 이렇게 많은 수가 아니지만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드리는 거 하나님 명령하셨을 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잖아요. 내 육적인 것을 위해서 지금 세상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곳에서 지금 하나님을 찾잖아요.
아멘.
하나님을 찾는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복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말씀이 나왔거든요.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할렐루야.
아멘.
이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경외하는 자. 아브라함이 테스트를 통과했는데 그 테스트를 통과해서 비로소 어떻게 인정했는데 네가 이제야 나를 경외하는 줄을 내가 그때서 인정하는 거야. 하나님께서.
아멘.
아브라함에게 어떤 믿음이 있었냐면요, 이 구약과 신약은 하나로 연결되잖아요. 그 답이 히브리서에 나와요. 어떠한 믿음으로 아브라함이 그런 행동을 할 수 있었느냐, 우리 한번 찾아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십구 절. 창세기에 나오는 이 아브라함의 믿음의 상태가 히브리서 십일 장의 답으로 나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십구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아멘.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아멘.
아멘.
아브라함이 왜 어떻게 어떠한 마음 어떠한 믿음을 갖고 있었기에 과감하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걸에 순종할 수 있었느냐? 내가 칼로 내 아들을 칠지라도 하나님께서 다시 그를 살리시리라. 할렐루야. 이 믿음이 있었어요.
아멘.
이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행동을 하는 거예요. 아멘. 아무나 한 행동을 하는 게 아니라 그에게 믿음이 있었던 거예요. 어떤 믿음? 내가 내 아들을 칼로 죽일지라도 하나님께서 다시 생명을 불어넣어 살리시리라. 히브리서 십일 장 십구 절에 정확하게 나오잖아요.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우리는 이 생각이 중요해요. 사단이 가룟 유다를 넘어뜨릴 때 뭘로 넘어뜨렸어요? 생각으로 넘어뜨렸어요. 예수를 팔 생각을 넣어준 거예요. 누가? 사단이. 그래서 우리는 마음을 잘 먹어야 되고 생각을 잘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생각한 대로 우리 행동이 나오거든요.
아멘.
그 사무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제 그 기름을 부으려고 새로운 왕을 찾기 위해서 이제 이새의 집에 갑니다. 이새 집에 가서 그 형제들을 쭉 이제 그 아버지 이새가 자기 아들들을 이제 한 사람 한 사람 불러 모으는데 거기 큰아들 엘리압이 쫙 등장을 하니까 사무엘이 그 겉모습에 너무 딱 반해가지고, 아, 저가 과연 하나님께서 기름 부은 어? 왕으로 세울 자인가 보다 하고 막 흡족했어요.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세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 용모와 신장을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나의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뭘 봐요? 중심을 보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뭘 봐요? 저와 여러분의 심부를 보십니다. 중심을 보십니다. 마음을 보십니다.
하나님은 외모를 보지 않아요. 잘생겼는지 못생겼는지, 키가 큰지 작은지, 눈이 큰지 작은지 보지 않아요. 뭘 봐요? 마음을 보세요. 그 중심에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향하고 하나님이 제일 우선인 자, 할렐루야, 그를 선택하셨어요. 여섯 명의 형제들이 있지만 그 자리에 없었던 다윗을 하나님이 불러서, 사무엘을 통해서 불러서 그에게 기름을 붓습니다. 왕으로. 다윗의 뭘 봤어요? 중심을 봤어요. 다윗의 어떤 중심을 봤어요? 생각해보세요. 아버지가 형제들을 쫙 봤는데 그 당시에 사무엘은 왕과 같은 존재예요. 어? 사사잖아요. 정치, 경제를 다 다스리는 그런 왕과 같은 존재가 집에 왔는데 형제들을 다 부르는데 말째인 자기는 그 자리에 두지도 않아요. 가서 양이나 치라고 자기를 보내는 거예요. 그런데도 다윗은 거기에 시험 들지 않아요. 왜 나만 빼나? 아버지는 완전히 소외잖아요. 왕따고 자식으로 인정도 못 받잖아요. 그런데 다른 형제들 다 부르는데 다윗만 양을 치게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그 양 지키는 일에 최선을 다합니다. 그 중심, 그 양들을 사랑하는 마음, 그것을 하나님은 보십니다. 그래서 다윗을 불러서 그를 왕으로 세웁니다. 양들을 사랑하는 마음, 그 마음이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 그 자를 하나님께서는 들어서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이곳 미라클 선교회가 세워졌잖아요.
아멘.
오직 중심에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혼을 사랑하면 이곳에 필요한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친히 예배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크게 하나님께서 정말로 나에게 주시는 말씀 같으면 크게 아멘.
아멘.
하나님은 중심을 보는데 첫째는 뭐예요? 그 마음이 누구에게 향하고? 하나님께 전적으로 향하고, 둘째, 그 마음의 중심이 영혼에게 가 있으면 어떻게 해서든지 영혼을 회복시키리라.
아멘.
영, 양, 어, 영적으로 방황하는 자 그를 데려다가 살리고, 육적으로 고통받는 자 그를 데려다 살리고, 첫째는 하나님께, 둘째는 영혼에게 우리의 중심이 가 있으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필요한 것들을 친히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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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한 자가 여호와 이레 복을 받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중심이 첫째가 누구 있었어요? 하나님께 가 있었어요. 아들이지만 아들보다 먼저가 누구였어요? 하나님이었어요. 그 하나님 제일 우선주의 그러한 믿음을 아브라함이 갖고 있었기 때문에 오늘 그 예비된 복을 받아 누린 거예요. 할렐루야. 여기에 딱 맞는 찬양이 있어요. 이 찬양 저 여러분에게도 그대로 적용될 줄 믿습니다. 우리 박수치며 찬양하면 할렐루야. 주님 내게 예비하시니 나 기뻐합니다. 주님 내게 예비하시니 나 기뻐합니다. 여호와 이레, 여호와 이레, 주님 내게 예비하시니 여호와 이레, 주님 내게 평화 주시니 나 기도합니다. 주님 내게 평화 주시니 나 기도합니다. 여호와 샬롬, 여호와 샬롬, 주님 내게 평화 주시니 여호와 샬롬, 주님 내게 먼저 승리. 할렐루야. 나 찬송합니다. 주님 내게 승리 주시니 나 찬송합니다. 여호와 니시, 여호와 니시, 주님 내게 승리 주시니 여호와 니시. 다시 한번 주님 내게 승리 주시니 나 찬송합니다. 주님 내게 승리 주시니 나 찬송합니다. 여호와 니시, 할렐루야. 여호와 니시, 주님 내게 승리 주시니 여호와 니시, 주님 나를 치료하신 치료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주님 나를 치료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여호와 치유의 하나님, 여호와 라파, 주님 나를 치료하시니 여호와 라파, 주님 나를 사랑하셨네, 날 구원하셨네. 주님 나를 사랑하셨네, 날 구원하셨네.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주님 나를 사랑하셨네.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멘. 여러분, 성경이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인 거 믿습니까?
아멘.
자, 성경에 병든 자가 고침받는 거 믿습니까?
아멘.
중풍병자가 고침받습니다.
아멘.
누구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귀머거리 고침받습니다. 귀신 들린 자 떠나갑니다. 누구의 이름으로?
아멘.
예수의 이름으로. 죽은 자가 살아납니다. 누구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아멘.
하나님은 우리에게 뭘 주셨냐면 예수의 이름을 주셨습니다. 우리 입술에 권세 주셨습니다. 그럼 우리는 뭘 어떻게 하면 됩니까? 우리에게 강력한 무기를 우리에게 줬는데도 우리는 그걸 사용할 줄 몰라요. 귀신이 공격합니까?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아멘.
뭘로요? 말로 선포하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무기가 우리 입술이에요.
아멘.
이 우리 입술로 생명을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한다 그랬잖아요. 예수님께서 기적을 행하셨을 때 뭘로 말하셨어요? 말씀으로 하셨어요.
아멘.
귀머거리 되고 병, 벙어리 된 귀신아 떠나갈지어다. 그럼 떠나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것을, 그것이 믿어지는 믿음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었기 원합니다.
아멘.
우리의 믿음으로, 믿음을 가지고 선포하면 그대로 되어지는 거예요. 근데 내가 맨날 우리가 할 때 아유 죽겠어, 아유 죽겠어, 아유 힘들어, 그렇잖아요.
아멘.
계속 힘든 일이 생깁니다. 아유 죽겠어, 계속 죽을 일이 생깁니다. 그런데 할 수 있어. 하나님께서 하실 거야. 하나님께서 해결하실 거야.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셨을 거야. 그렇게 우리 입술로 긍정적인 말을 계속해서 선포하면 선포하는 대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생각이 중요하고 그 생각한 것을 우리 입술로 어떻게 내뱉느냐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키가 거기에 있어요. 베드로가 고백해요. 예수님이 물어요. 너희는 나를 누구라 생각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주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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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아멘.
그대로 선포하니까 바요나 시몬아 내가 복이 있도다. 천국 열쇠를 줘버려요.
아멘.
뭘 해가지고? 말 한마디 잘해가지고. 할렐루야. 입술의 고백을 한번 잘해가지고 주는 그리스도시요 메시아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이 고백, 그 고백을 했더니 하나님께서 천국의 열쇠를 줘버려요.
저와 여러분은 우리의 입술을 정말 믿음의 입술, 믿음의 말을 잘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 원합니다.
아멘.
사르밧에 과부가 하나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이 엘리야를 사르밧의 그 많은 과부 중에 한 과부에게 보냅니다. 사르밧에 있는 과부에게 보냅니다. 그에게 뭐가 있었냐면 딱 이제 한 번 먹고 죽을 양식밖에 없어요. 통에 가루 한 움큼, 병에 기름 조금. 이제 그거 한 번 딱 먹으면 죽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건 생명과 같죠. 이제 마지막 한 번, 마지막 한 번 그거 먹을 것밖에 없는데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가 딱 와서 그걸로 떡을 만들어서 나를 먼저 공개하고 그리고 그 다음에 너와 내 아들이 먹어라 이래. 쉬워요, 어려워요? 어렵죠. 내가 풍족할 때는, 내가 가진 것이 많을 때는 하나님 앞에 내놓을 수 있어요. 그렇죠? 근데 내가 가진 게 없어. 이제 딱 마지막으로 이제 딱 한 번 먹을 그 양식이. 근데 그거를 엘리야를 통해서 너 그거 떡 만들어서, 그러니까 너희, 너희들이 먹고 남으면 나 한 조각 줘, 이게 아니라 그 떡 만들어서 나한테 먼저 가져와. 그리고 너희들이 먹고, 이렇게 얘기해요. 그런데 사르밧에서 그 과부는 그 말에 순종한 거예요. 어떻게 됐어요? 왕상 십이, 어, 십칠 장 십육 절에 십오 절 십육 절에 이렇게 말해. 저기 가서 엘리야의 말대로 하였더니 저가 엘리야와 식구가 여러 날 먹었으나 여호와께서 엘리야로 하신 말씀같이 통의 가루가 다하지 아니하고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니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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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쉬운, 쉬운 문제는 아니에요. 한 번 딱 먹고 이제 죽을 양식이에요.
아멘.
근데 그, 그거를 하나님의 선지자한테 바치라는 거예요. 근데 정말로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통해서 하신 그 말씀을 그 사르밧 과부가 뭐 했더니? 순종했더니 그 집안에 하늘에서 비가 내리는 그날까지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않고 병의 기름이 떨어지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아멘.
이러한 자가 복을 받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에 이런 행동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아브라함, 자기 생명보다도 더 소중한 누구? 아들 이삭의 생명을 기꺼이 하나님 앞에 바칠 때, 그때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복이 임하는 겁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러한 믿음, 나의 모든 것, 나의 전부, 하나님 내가 가장 소중히 여기는 그것, 그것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그런 믿음, 그런 믿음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합니다.